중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교회 음악회를 하면 꼭 독창으로 불려지는 곡이 있었습니다. 순례자의 노래라고 하는 곡입니다. 독창자가 이제 어설프지만 조명이 탁 비춰지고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예쁜 교복을 입고 나와서 독창을 하는 그 찬양이 시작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조용해지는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 순례자의 노래 2절이 이렇습니다. 아득한 나의 갈 길 다가고 저 동산에서 편히 쉴 때 내 고생하는 모든 일들을 주께서 아시리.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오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시리. 많이 불렀고 들었던 곡이었지만 학창시절 때 불렀고 듣던 때와 지금 내 나이가 되어서 들을 때의 가사의 의미가 다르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아득한 길 나의 갈 길 다가고 내 고생하는 모든 일들 몸이 고날지라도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어떻습니까? 의미가 다르다라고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이유는 우리 모두가 이 가사의 내용처럼 그리스도인의 삶의 여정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삶은 여정입니다. 긴 여행이지요. 그런 여정의 길을 성경적으로 잘 표현한 신앙의 고전이 있습니다. 그게 천로역정이라는 소설이고요. 순례자의 노래라고 하는 찬양은 물론 이게 무명의 작사가이지만 믿음의 여정을 노래한 것이지요. 그리고 1세기 수도사들은 여정의 끝인 하나님과의 합일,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했던 사막으로 들어갔던 그 일들을 또 남겨놓은 글들이 바로 사막의 수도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믿음의 길은 하나님을 향한 여정입니다. 여정이 뭡니까? 여행의 과정이나 일정이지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품을 향한 과정이며 일정이라는 말씀입니다. 바울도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마지막 단어를 한번 생각하면서 보시죠. 1절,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되고입니다. 저절로 되었다, 이미 되었다가 아니고 되고입니다.
NIV 영어 성경은요, Be imitators of God 이라고 했습니다. 이 과정이라는 말이죠. Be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는 과정에 우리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정에 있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끊임없이 배우고 또 노력해야 한다는 말이지요. 여러분, 법관의 길을 가는 사람은 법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하는 거지요. 의사의 길을 가는 사람은 의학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거고요. 경영의 길을 가는 사람은 장사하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거고요. 결혼을 길을 가는 사람은요, 한 이성에 대해서 올인하는 겁니다. 과정이 힘들다고 포기하면 그 길을 마칠 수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과정에 있는 사람이 그 과정을 마치지 않고 마친 것처럼 행동하면 그걸 돌팔이라가 되는 거고 사기꾼이라고 하는 거지요. 오늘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권면하는 말씀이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앞 문장입니다. 사랑을 받는 자녀 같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본받아야 된다라고 하면 율법적이고 또 행해야 될 것이 많이 있기 때문에 부담이 되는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같이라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 사랑받는 자 같이라는 말씀을 보면 사실 그렇게 부담되지 않는다는 말씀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녀가 부모를 닮는 것은 당연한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은 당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제 자녀들은 저를 많이 닮았습니다. 며칠 전에도 우리 아이들의 행동을 보고 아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째 너 아빠하고 똑같냐 라고요. 저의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지만 그 아이가 벌써 그것을 따르고 있는 겁니다. 제가 그 좋지 않은 행동을 아이에게 가르쳤겠습니까? 아닙니다. 아빠와 자녀니까 닮아진 것이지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어려운 말로 하면 그것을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존재라는 말이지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면 우리는 저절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알면 저절로 하나님을 닮아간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랑을 받는 자녀, 사랑을 받는 자녀. 한번 따라해 보시죠. 사랑을 받는 자녀, 사랑을 받는 자녀. 예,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믿으십시오. 이렇게 여러분 예배하고 있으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예배하게 되는 거고요. 하나님의 자녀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는 거고요. 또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교회를 기억하게 하시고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고 또 방송으로도 예배에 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잊지 않으면 그러면 저절로 되어지는 일들이 이제 2절부터 말씀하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2절입니다. 예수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사랑받는 자녀라는 증거를 말씀하고 있지요. 무엇입니까? 십자가입니다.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이 되어서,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이 되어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무엇으로요? 십자가의 피로 우리의 죄를 씻어 주셨기 때문에 구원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그 희생이 사랑받는 자녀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희생은요, 사랑에서 나옵니다. 추석이 이제 되었고 연휴를 보내고 있잖아요. 추석이 되면 부모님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부모님의 희생으로 아, 내 자녀들이 잘 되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지요. 부모님의 희생을 이제야 깨닫게 되고, 그래서 그 부모님의 깊이 패인 주름이 더 안쓰러워지는 거고요. 또 생전에 그렇게 잘해드리지 못했던 것이 후회됩니다. 철이 들어야 부모님의 희생을 알게 되고 진짜 부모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된다는 것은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을 이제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아는 겁니다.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될 때, 그 희생을 알게 될 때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이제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먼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아는 겁니다. 사랑입니다. 먼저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겁니다. 그 사랑은요, 여러분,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이 우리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그 사랑받는 자녀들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지요.
여러분, 요즘 자녀 양육에 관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생기고요. 또 그로 인해서 유명 강사들이 등장하기도 하는데, 물론 많은 이론들이 있지만 프로이드 이론에 따르면요, 결국은 부모의 사랑입니다. 과한 사랑이 부작용을 낳기도 하지만 부족한 사랑은요, 더 큰 부작용을 낳습니다. 그러니까 시기에 따라 만족스러운 부모의 사랑을 받고 자란 아이는 정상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성장하게 되지만, 그렇지 않고 필요한 시기에 사랑을 받지 못하거나 학대를 받으면 그 관계도 비정상적이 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상한 관계를 맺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핵심은 사랑입니다. 부모의 사랑인 것이죠. 이거를 비교하기가 좀 그렇긴 하지만 어찌되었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요, 부작용이 없고 우리에게 넘치도록 주시는 사랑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적절할 때 정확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이며 넘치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요, 우리를 새롭게 하는 사랑이고 힘을 주시는 사랑이며 이기게 하는 사랑이며 다시 일어서게 하는 사랑이며 실패를 딛고 소망을 갖게 하는 사랑이며 기적이 일어나는 사랑이며 새 삶을 살게 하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받는 사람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들의 특징은 바울은 감사의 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3절 4절 보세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아멘. 감사라는 말을 하라. 사실 감사도 사랑에서 비롯됩니다. 사랑을 깨닫게 될 때 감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희생을 깨닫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감사하잖아요. 고맙잖아요. 부모의 고생이 짠한 마음이 들고 그 덕분에 내가 이렇게 성장했구나 깨닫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감사하잖아요. 감사는 여러분 교육으로 되지 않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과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름조차 부르지 않아야지 막 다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보다 앞서야 될 것이 뭐냐 하면 사랑입니다. 십자가의 희생을 생각하는 겁니다. 사랑받는 자녀임을 깨닫고 십자가의 그 고통이 나를 위해서 이미 깨달아지면 그러면 저절로 감사가 나오는 겁니다.
다 그런 거죠, 여러분. 애들에게 탄수화물 많이 먹지 마라, 고기 많이 먹지 마라, 살찐다 라고 말하는 것보다요, 내가 먼저 안 하는 겁니다. 내가 오랫동안 좋아했던 그 빵 안 먹는 겁니다. 내가 희생할 때 건강도 오고 자녀에게 모범이 되는 거지요. 아무리 이론적인 건강의 지식을 가르친다 해도 내가 밤에 빵 먹고 콜라 먹고 하면 입에서 나오는 가르침은 헛것이 되는 것이지요. 내가 희생할 때 지금은 이해를 못할지 모르지만 먼 훗날 자녀들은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받는 사람은요, 감사를 알게 됩니다. 4절에서 보았듯이 바울은 성도, 즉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는 감사의 말을 하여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감사의 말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헬라어 감사라는 단어의 동사의 형태는요, 능동태입니다. 능동태가 뭘 의미합니까? 스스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의 조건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가 당연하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성도의 감사는 감사할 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받고 있기에 감사하는 겁니다. 변함없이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겁니다. 내가 잘 되면 참 좋죠. 그래서 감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잘 되든 안 되든 감사할 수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사랑받는 자녀의 모습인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 때문에 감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감사의 말을 하라는 겁니다. 감사는 여러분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마음이에요. 마음. 사랑에서 비롯되는 마음이에요. 이 마음이 어떤가에 따라 크게 달라지는 겁니다. 아무리 감사한 일이 생겨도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 감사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내 마음이 감사하면요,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사랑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알고 그 사랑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어떤 욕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다는 마음으로 그 마음이 가득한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사랑받고 있는 존재입니다.
사랑받는 자녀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사랑이 우리를 움직이는 거고요. 그 사랑이 우리를 감동시키는 겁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감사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의 기적을 일어나게 하셨고요. 하나님의 사랑이 구원의 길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감사가 나옵니다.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사랑받고 있습니다. 변함없는 사랑으로 사랑받고 있고요. 차별 없는 사랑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따뜻한 사랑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추석 명절 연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돌아가서 가족들에게, 친지들에게 먼저 감사의 말을 전해보면 어떻겠습니까? 아이고, 그때 서운했다. 그때 누가 잘못했다. 왜 그랬었냐? 왜 또 이러냐? 이러지 말고 가족들에게 감사하다, 고맙다 라는 말을 먼저 해보면 어떻겠습니까? 감사의 문자라도 보내고 그렇게 우리가 감사를 실천하는 그런 한 주일, 또 오늘 주일이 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고 또 그 사랑받는 존재임을 알고 그 사랑 때문에 감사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친지들과의 만남, 가족들과의 만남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감사의 말을 먼저 내뱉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감사한 가족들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혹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에 가족이 못 모인 이들도에게도 하나님, 그들 마음속에 정말 감사가 무엇인지 알고 그들에게도 하나님 따뜻한 주의 사랑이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